몇 시죠? 6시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가고 있어요. 걸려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렇게 나가고 있으면 지하철이 저희가 처음인데요. 그쵸? 네! 저희가 타는 지하철이 이거 다음 주 오는 걸 것 같은데 이거 다음 지하철이 저희가 타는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래서 엄마 아빠를 따라가 봅시다.
그래요?
가요.
전에 들여보내준대. 그 오픈 시간 30분 전에
바로,
안 들려요.
들여보내준대. 그거는 그날, 그래서
바로.
마스크 벗어도 돼요, 이제.
오픈 1시간 전에 부터 계속 기다리면 30분 전에 들여보내준, 그러니까 닌텐도 월드에 먼저 입장하는 그거를 풀어주는 거야, 잠깐.
말하세요.
아, 왜 중요한 순간에 이름.
카메라를 때려서 돌아가겠지.
옆으로 그렇대, 여기.
가요.
그래서 오픈을.
아, 앞에 중요한 순간에.
유니버셜 시티.
막 팔이 존나 있어서.
여기는 도착했습니다.
중요한
한이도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아, 신난이 아침 똥 이슈로 너무 험난한 입장 길이었습니다.
<laughs>
귀엽죠? 맨 처음에 어디부터 가나요?
지금 해리포터로 가고 있어요.
엄마.
얼른 오세요.
네, 가봅시다. 지금 해리포터 시티에 왔는데요. 저희가 해리포터를 잘 안 봐서 모르겠는데 해리포터가 다니는 그 학교 알죠?
와. 네.
그 학교랑 닮았지 않아요? 닮은 게 아니라 그냥 똑같아요.
맞아요.
저희는 제 예상으론 여기 어딘가에 놀이기구가 있을 것 같은데
저건,
아니네요.
저거,
일단 엄마가 얼른 오라니까 빨리 가볼게요.
저기 끄기는.
한이님 엄청 재밌었죠?
네, 아니,
설명해주세요.
그 이상한 히로도 너무 무서웠어요.
맨 처음에 드래곤이 나왔죠?
근데 갑자기 드래곤이 막 화염방사를 우리에게 뿌려가지고,
그 다음에 거미는요?
근데 그때 갑자기 그 해리포터 두 명이 나와가지고, 따라가라고 했는데, 거미는요?
저 거미가 두 번째로 제일 무서웠어요.
저기 저기 아빠.
거미가 뭘 뿌리죠?
독을 뿌려요.
조스로 빨리 가야 돼요.
진짜 독이.
그래서 아니에요. 물.
아,
근데 독을 뿌려요. 독. 독이 물이 아니고 물.
마지막에는 유령이 나오죠.
아, 그거 히로빈이에요.
아, 그러니까 어쨌든 유령.
네, 진짜 무서웠어요. 그게.
그게 제일 무섭죠.
네, 그걸 눈 감았어요.
하리님, 재밌었어요?
네.
님,
아, 저렇게
추천하나요?
네!
10점 만점에.
마법을
10점 만점에 9점! 아, 해리포터 본 사람들은 10점!
네. 조스로 가볼게요. 해리포터 대기할 때는 못 찍었는데, 이거라도 보여드릴게요. 보이죠? 여기가 은근 잘 꾸몄어.
요, 그렇죠.
맞아요. 또, 야. 아, 잘 꾸몄어요. 이거 뭐지? 밴가?
돼. 웬 뭐죠?
얘요? 몰라요.
인어 아니야, 인어?
그런가? 아니. 괜찮아.
아니, 의자 줘?
저희는 타고 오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저희가 조스를 타고 왔는데요. 여기가 주라기 월드거든요. 근데 조스는 재밌거든요. 근데 여기 끝자리가 있는데 그 끝자리가 물에 맞아요. 제가 맞았어요. 근데 그 조스가 약간 무서운데 애기들은 못할 것 같고요. 제 평점 드리자면 이것도 추천합니다. 근데 대기열이 조금씩 빨리 가가지고 근데 이게 아침 기준입니다. 7점에서 8점 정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조스를 안 봐서 그 정도인데 조스를 보고 일본어, 여기가 일본이다 보니까 그 설명자가 일본어로 해요. 그래가지고 근데 재밌습니다. 은근. 해리포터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7점 정도 드릴 수 있겠네요. 엄청난 걸 봤는데요. 보세요. 이 롤러코스터 있죠? 기다려보세요. 뭐가 보이죠? 보이죠? 여기 거꾸로 매달려가는 겁니다. 보이죠? 어떡하지? 하니는 심지어 저기 타고 싶대요. 이제 떨어집니다. 어, 핵벌레, 핵벌레, 와! 맞죠? 못합니다, 저는. 탈 수 있으면 타보세요.